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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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예, 주식시장을 뒤흔들 next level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자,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자, 상반기 서버용 디램인 에이치비엠 테마가 증시를 뒤흔들었는데요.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에 on-device 에이아이를 적용하겠다고 밝히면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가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야말로 시장을 흔들 on-device 에이아이, 그게 과연 무엇이고 에이아이 시대에 자, 에이치비엠을 뒤를 이어서 자, next level이 될 수 있을지, 아, 좀 전에 나왔던 그 신명나는 음악처럼 예, next level이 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용희 대표 그리고 김도현 대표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자, 일단 한 대표님, 최근 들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on-device 에이아이 이야기가 자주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어떤 내용이죠?
어, 그러니까 on-device 에이아이는 건 말 그대로 device 안에 에이아이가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어,
근데 보통은 우리가 어떤 에이아이들을 사용할 때 지금 보시면은 뭐 지피티라든지 챗지피티라든지 아니면 구글의 바드라든지 이런 거를 사용할 때 뭐 어떤 클라우드 서버에서 내가 원하는 출력값을 좀 가져오잖아요.
음, 예, 예,
지피티 같은 경우는 내가 뭐 오늘 저녁 메뉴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 뭐 쭉 나열하듯이 그게 클라우드에서 가져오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on-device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고 이 device 안에서 좀 간단한 거를 이제 출력값을 제가 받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좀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그 지난 에이아이 포럼에서 가우스를 좀 공개를 했었습니다.
예, 음,
이거를 이제 갤럭시 이십사부터 이제 탑재를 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는 뭐 단순 통역이나 번역 서비스 이 정도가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음. 그러면요, 요게 옛날 그 스타워즈에 보면 알투디투 같은 그런 또 컨셉으로도 이해할 수 있겠네요.
네. 제가 스타워즈를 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네.
아유, 우리 옛날 영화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 쉽게 on-device는 저희 핸드폰 다 있잖아요.
음, 예.
휴대폰에도 저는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시리를 쓸 수가 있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시리한테 일 더하기 일은 뭐야? 라고 하면은 이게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도 그 즉각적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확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 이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 저도 신기한 느낌이 듭니다. 자, 스마트폰의 생성형 인공지능 기능을 탑재한다는 on-device 에이아이. 자, 한용희 대표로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듣긴 했는데요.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김도현 대표님, 온디바이스AI 어떤 내용, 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게 어떤 컨셉이죠?
네, 어, 말씀 주셨듯이 on-device 에이아이는 그 네트워크가 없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래서 on-device 에이아이의 특징들을 한번 생각을 해, 해보자면 어, 서버를 거치지 않으니까 그만큼 빠른 서비스가 음. 가능한 것이고, 그리고 데이터를 서버로 보내지 않으니까 어, 개인정보나 민감한 데이터의 어떤 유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로봇 청소기나 자율주행 차량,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가서 순찰 로봇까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네트워크가 끊긴 상태에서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on-device 에이아이의 중요성이 더욱더 높아지는 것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중요성. 자, 올해 생각해보면 인공지능 이야기, 챗지피티에 이어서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까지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최근에 영국의 반도체 설계 기업이죠. 에이알엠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시장을 정조준해서 어, 지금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대표님, 이게 어떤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
일단 ARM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씀드린 휴대폰에도 반도체 칩이 들어가잖아요.
음. 예.
여기 설계하는 시장 점유율이 한 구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뭐 에이알엠이 없으면은 이제 반도체 모바일 쪽에서는 좀 만들기 힘들다라는 과언도 이- 있는데 어, 이번에 에이알엠이 그 아이오티 장치에서 인공지능을 로컬 방식으로 이제 다 제어를 한다 할 수 있는 on-device 에이아이 칩을 설계를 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오, 예. 음. 예. 예. 오.
그러면은 이 디바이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에이아이의 성능하고 디지털 처리 신호 장치입니다. 음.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그래서 출시된 게 이제 코어텍스 엠 오십이가 출시를, 음. 출시가 됐습니다.
예.
근데 기존에는 이제 코어텍스 엠 삼십삼보다 성능이 한 에이아이 성능에서는 이제 오 점 육 배 뛰어나고 디지털 처리 신호에서는 한 세 배 정도 뛰어난데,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성능이 확대가 되면은 전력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어, 전력을 많이 쓰게 되면은 우리가 휴대폰 지금 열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면은 네 시간, 세 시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어, 예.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저전력인데 저전력으로 어, 성능을 뛰어나게 할 수 있는 이제 그 헬륨 기술을 탑재가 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에이알엠이 이거 이 그 코어텍스 엠 오십이를 탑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 가우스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를 돌릴 때 전력을 많이 소모를 하다 보니까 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많아진다.
음. 음.
그러면은 여기서 찾아볼 거는 저전력 반도체를 좀 찾아봐야 된다.
예, 저전력 반도체.
네.
예, 생각해 보면은 예, 요즘 들어서 반도체, 뭐 메모리까지 다 이제 저전력 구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인공지능 부분이 강화되면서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열풍이 확산된다 한다면 조금 전에 언급 주신 대로 전력 소비가 늘어날 것이고, 그렇다면 자, 엘피디디알, 예, 저전력 구조의 반도체가 핵심으로 부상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김 대표님, 어, 저전력 반도체 엘피디디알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어, 저전력 반도체 엘피디디알이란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 등 이 모바일용 제품에 들어가는 디램인데 전력 소모량이 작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스마트폰 등 이러한 휴대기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전력 소모량이 중요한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device 자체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구현하기 때문에 어, device에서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구현하려면 엘피디디알과 같은 저전력 그리고 고성능 메모리 칩이 필요한, 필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on-device 에이아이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지금 두 대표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자, 엘피디디알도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에이알엠의 예, 엠오십이 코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 그렇다면요. 자, 이렇게 스마트폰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하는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개막하면 그에 따른 국내 수혜주들 또는 국내 관련주들이 자, 우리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한 대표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자, 앞서서는 이제 영국의 에이알엠이 이제 관련된 이슈로 등장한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주셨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종목들이 관련 종목으로 살펴볼 수가 있을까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먼저 주목을 받았던 게 뭐냐면 반도체 설계 쪽.
아, 설계죠.
그러니까 아이피를 갖고 있는 회사들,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엘피디디알, low power거든요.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저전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있었죠.
음. 예.
그래서 제주 반도체가 이제 과열 현상까지 좀 나타나긴 했었는데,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 휴대폰 모바일 기기에 적용되는 엘피디디알을 생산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에 탑재가 되는 부분들로 주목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 솔루션이나 에이아이 플랫폼 아이피를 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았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칩스앤미디어나 텔레칩스, 이거는 이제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칩스앤미디어 계열을 두고 있다 보니까 둘 다 엮여서 이제 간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칩스앤미디어는 영상 처리 장치에 대한 아이피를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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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fabless 기업이다 보니까 그럼 칩스앤미디어가 이런 아이피를 갖고 있으면은 fabless인 텔레칩스가 이걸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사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거 말고도 관련주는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은 제가 백발백중 카카오톡에서 한번 뭐 기판이라든지 소켓도 다 있습니다.
음. 어. 예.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on-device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기 때문에 백발백중 카카오톡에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은근히 큰 상승을 보였고요. 이 부분에 대한 스터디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한 정확한 시장 분석 그리고 여러 가지 예, 자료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수요일을 검색하시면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